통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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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장!
통장!
진짜 얼마를 쓴 거야?
아,
드디어 입성한 브랜디멜빌.
얼어 죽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입고 왔어요. 오늘 영하 11도거든요.
우와, 예쁘다.
털모자랑 버건디랑 하늘색의 키고요. 세희가 오늘 계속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응.
호쿠스포쿠스 송서이 치마. 그리고 매너의 시어링 자켓 입고 왔는데요.
예쁘실게요.
아주 따뜻해요. 근데 세희씨,
난 이러면 너무 하루 종일 행복해버려.
나 진짜 깜짝 놀랐잖아.
이거는 balaclava랑 이렇게 레이어링을 잔뜩 해가지고 얼어 죽지 않도록 했어요. 스탠다드 후리스 팬츠인데 이거 짱 따뜻해요.
어머, 사람이 진짜 많다.
근데 생각보다 진짜 크다.
어머, 마침 또 공교롭게 우리가 좋아하는 하늘색이네. 예뻐.
얇은 이런 조거를 진짜 추천드려요.
너 이런 거 진짜 잘 입잖아.
내가 항상 get ready 때 이런 거 입잖아.
어.
이런 핏이 진짜 예뻐요.
멜빌 추천템은 요건가요?
네.
어머, 나 요즘 핑크색 가디건 찾고 있었는데.
이렇게 같이 커플로 입어버릴래, 우리? 그냥?
너무 사랑스러운데?
해버릴래?
핏을 한번 우리가 입어보자, 그럼.
근데 여기 있으니까 자매님들도 많이 만나고 약간 만남의 광장 같은 느낌이.
그러니까 자매님들이 언제 오나 기다리고 있었다고 하면서 또 아무래도 세희 씨를 기다린 것 같아.
아우, 그래. 아우, 난 몰라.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 우리 이거 진짜 커플템으로 입을까?
그니까. 좋아, 제발. 나 아직 안 끝났어. 서이씨 내 옷 볼 때는 어디 가지 말고 집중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게 약간 멜빌 시그니처잖아. 근데 나 요즘 이게 좀 갖고 싶기도 해.
시그니처 뭐야? 아. 근데 이제 너무 봄이 돼서 이렇게 포근포근한 것을 입어보셔, 그럼.
여기에 쇼츠 입고 다니는 거지.
나 이거 사고 싶어.
어, 괜찮다, 언니.
그치? 약간 헬리넥 재질.
어.
나는 네이비가 제일 잘 어울리는.
언니 최고 얼굴 잘 받는다.
이렇게 딱 집에서 코지하게.
<gasps>
너무 괜찮잖아. 약간 핀터 재질이잖아.
제발 이렇게 입어줬으면 좋겠어.
응.
계속 보이네.
계속 걔를 짚고 있네. 계속 만지작거리네. 입어봐, 세희야. 네이비도 있다, 세희야. 화이트도 있고.
언니 말을 들어야지.
두 개 다 입어봐.
좀 널널하지 않아?
뭐가? 근데 뭐 그러면 이거를 쫄봐.
아, 조금 더 붙었으면 좋겠기는 해.
팬츠가 예쁘다. 응, 여기 팬츠가 참 너랑 잘 어울려.
여기 팬츠가 예뻐. 어때?
팬츠만 사도 될 것 같아. 약간 10점 만점에 10점은 아닌 느낌이야.
오케이.
이 스카이 블루가 조금 너는 더 baby powder blue면 예쁠 것 같아, 너에게.
언니 지금 엄청 예뻐.
난 그냥 내 거 입고 있는 거에다 입었어.
<gasps> 너무 예쁜데? 난 마음에 들어. 나 핑크도 입어봐도 돼?
응.
언니, 나한테 좀 크고 언니는 핑크다.
응? 크다. 어머, 너무 예쁘다.
이거 그대로 사야겠다.
너무 예쁘다.
니트 팬츠 하나도 없어.
어머, 얘 너한테 너무 잘 어울린다. 얘 너무 예쁜데? 두 개 다 예쁘긴 한데,
나 근데 왠지 네이비가 더
네이비가 더 예뻐. 이거 다 살 거야?
이렇게 4개는 살 거예요.
<gasps>
언니 이거 갖고 싶어?
나 이거 어떻게 사 말아?
사줄까?
아니야.
미담 좀 많이 퍼뜨려줘요.
진짜 왜 저래?
상자!
<laughs>
3280.
어머, 얘 이거 너무 예쁜데? 그라데이션이야.
응, 예쁠 것 같아.
그치? 그래서 레이어 베이스에다가 이렇게 툭.
헉, 너무 좋은데? 이거 괜찮다.
그치? 그리고 나는 너가 이런 거 입으면 예쁠 것 같아.
예쁘지? 예쁘다.
헉, 어머, 너무 귀엽다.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다, 진짜. 내 스타일이야. 아, 지금 사기엔 너무, 너무 배 아파.
그치?
언니, 난 사실 이런 거 관심 있어.
예쁘다. 그리고 여기 신발 왜 이렇게 가벼워? 나 처음 신어봤거든.
진짜 편하다, 근데.
그치?
근데 이게 굽이 보니까 저는 좀 성에 안 차거든요?
응. 응.
얘는
어우, 얘 그런 거 영업 비밀을 왜 여기서 꺼내니?
한번 하나 해서 해볼게.
어우.
이거는 크게 사셔서 3cm는 넘으셔야 돼요.
영업 비밀이에요, 이런 거는.
짠!
이렇게 커플룩으로 입어봤어요.
짠! 얼었을 때 이렇게 보여야 돼.
<gasps> 어머머머머, 어머, 얘.
약간 이런 느낌 알지?
너 그 벨트 너무 잘 어울린다.
나 이거 줄래?
아니?
알았어.
너무 예뻐, 얘. 이 느낌. 나도 걸었을 때 너무 괜찮지?
우리 이거 사자. 사?
몰라, 나도 지금 사고 싶어. 왜 이러지, 나? 밥도 먹었는데.
아, 나 이거 2개 살게.
요거 이렇게 초커로도 할 수가 있고 long necklace처럼도 할 수 있어.
아, 이거 괜찮다. 괜찮아. 근데 이런 거 많으니까 여기까지만 해.
예쁘다.
당장! 눈이 와요.
그러니까 눈이 보통 많이 오는 게 아닌데 우리 봄옷 쇼핑한다고?
동경소녀 같아. 살풀이 하는 느낌이야. EQL. EQL에서 시즌오프 세일 하는 거 들었지? 지금이야. 지금 가야 되는 거야.
얘, 넌 호카 안 사고 싶니? 아, 맞다.
아, 근데 저 있잖아요.
너 일본에서도 너 맞아.
일본에서 호카 사줄 거면 아디다스 사줄 이랬잖아요. 근데 그 다음날 호카에서 방송이 들어온 거예요.
나 찍어서야. 저는 호카를 진짜 좋아해요. 호카 가벼워요?
아, 언니.
<laughs> 교토에서 온 브랜드다.
<laughs>
시계 브랜드. 우리 교토 가는데.
왜 이래.
아웃.
언니 이거 완전 귀엽다. 언니 너무 귀엽지?
어머, 얘 너무 귀엽다.
나 이거 해야겠지? 어?
어?
63만 원?
3, 40만 원 하겠네.
아, 너무 비싸다, 근데. 근데 핸드니트래, 이게.
원래 이런 게 비싸요. 세이씨, 이거 두 개 다 약간 내 스타일 아니야?
진짜 지겹다, 지겨워.
너무 잘 어울리잖아.
난 별론 것 같아.
어때?
약간 어깨도 더 좁아 보이고. 여러분들 힐링하고 가세요.
나 여기도.
폴리스엠 언니 내가 좋아하는 거잖아. 내 스타일인데 다? 멋있어?
야, 이거는 딱 내 사이즈인데? 아, 또 내가 나서야겠네.
헉, 너무 예쁘다 언니.
그래, 자, 자, 봐.
<laughs> 느낌 너무 예쁘다.
예쁘네. 교토 스타일 아니야, 이거? 교토 이렇게 입고 가면 너무 예쁘겠지? 아니, 세희야, 나 저렇게 입고 싶다고. 이거 봐봐. 교토 소녀 같잖아.
입어 저렇게.
아까는 너무 옐로우 컬러였는데 이건 조금 차분한 느낌이다. 뭐가 더 예뻐요?
뭐든 간에 코트는 진짜 그만 사자. 아, 이런 거 이거 하울린인가 봐. 나 여기 거 되게 갖고 싶었는데. 아, 귀엽지? 완전 이거 하나만으로도 뭔가 센스 있어지잖아.
귀엽다.
나 그치?
너 이거 해야겠다, 세희야.
짜잔!
세희야, 눈이 너무 많이 와.
너무 예쁘지? 눈에 있는데 했으니까.
<laughs>
과소비해서 이제 그만 살 거예요. 오소이!
이거 내 거잖아. 근데 이거 둘 중에서 고민을 하시더라고. 요게 내가 갖고 있는 거고 요게 미니야.
난 큰 거.
여기 요게도 잘 어울리지?
응, 예쁘다.
오소이가 진짜 예쁜 것 같아. 난 여기 가죽이 너무 좋아. 나 요거 두 개를 담아두고 계속 고민하고 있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어. 예쁘다.
예쁘다.
내 스타일이야.
얼룩말의 한 표. 약간 송치 그런 느낌인데?
약간 회오리하지?
응. 이거 이번에 신상이래.
얘네들은 신상이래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사고 싶기는 해.
언니 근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이 쉐입 크게?
너무 예쁘다.
예쁘다.
요 사이즈? 요 사이즈.
아, 근데 큰 사이즈의 이 디테일들이 좀 귀여워. 아, 너무 어려워.
예쁜데?
그래? 내가 들어도 멋있어?
응. 근데 너는 아까 그 사이즈를 더 잘 들 것 같아.
지금 서희 씨는 저 벨트백을 내가 딱 골라줄게.
한 번씩만 다시 한번. 왜냐면 이거는 진짜 다 소가죽이어서 약간 무게가 느껴지긴 하거든. 그것도 모르겠네. 자매님들 눈이 이렇게 많이 쌓여가지고 원래 가고 싶은 데가 수두루 빽빽이었는데 지금 차가 안 움직여가지고.
아직 너무 패닉하지 말고 걸어볼.
저거 빈 차인 것 같은데?
어? 블루 엘리펀트.
우리 이거 찍어봐봐, 세희야. 우리 지금 삿포로 잘 봐.
안 보여. 나무에 가려졌어.
이거 착한 사람 눈에는 보여.
언니 밑으로 내려, 밑으로 내려, 밑으로. 이렇게. <laughs>
<laughs> 너 요런 거 어때?
아, 나 근데 미우미우 팔았잖아. 괜히 판 거 같아.
잘 산 거 같은데? <laughs> 이거는 geek chic look으로 입고 그냥 착 하면서 웃으면 안 돼요, 이거는.
어. 약간 자켓 이런 거 입었어야 돼.
맞아. 세희 씨의
언니 이거 진짜 별로야?
진짜 잘 모르겠어.
그럴 리가 없는데? 모자를 써볼게. 못 믿겠어.
안 쓴 게 최고 예뻐. 안 쓴 게 최고 예뻐.
진짜?
들어오세요.
루에브르! 루에브르 코트 되게 예쁘잖아.
예쁘지?
봄에 자꾸 코트를 입는다고.
많이 보는 스타일인데 요즘 이런 게 땡기더라고.
어, 어색하다.
하프코트. 오, 예. 스웨이드.
스웨이드 졸업 언제?
씨는 동생 스웨이드. 나 이거 진짜 잘 어울린다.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야, 그치?
이거 좀 예쁘다. 응.
캐주얼한 느낌도 괜찮고 빈티지한 느낌도 잘 어울리고 포멀한 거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그니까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언니, 이 가디건 컬러가 너무 예쁘다.
그치? 나 약간 지금 셋업 같잖아.
이렇게 교토 이렇게 가야겠다.
그리고 이 컬러가 너무
예쁘다.
약간 되게 쫀쫀해가지고 이것만 입어도 예쁜데?
그러네. 핏이 예쁘네. 그 컬러 너무 잘 어울린다.
어머, 감사해요. 너무 예쁘네요.
여기가 크긴 크거든. 근데 컬러가 너무 잘 맞아.
근데 컬러가 너무 예뻐, 진짜.
그리고 지금 이 라인이 너무 예뻐.
여리여리해 보여.
그레이에 살짝 이렇게.
그니까 너무 예뻐. 팬츠가 너무 예쁘네.
그러네.
그치? 약간 내가 좋아하는 그 찰랑찰랑한 그 느낌인데.
스커트 팬츠를 계속 사는구만.
근데 이거 탈부착도 되는 거죠? 네, 맞아요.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 속바지가 이렇게 또 되어 있네.
입었을 때 느낌이 너무 예쁘지 않아?
응, 예쁘다, 예쁘다.
헉, 어머, 너무 예뻐.
그 스커트 팬츠는 해야겠다.
그치? 이 스커트 팬츠가 너무 예쁘네. 지금 이 컬러 조합 너무 괜찮지?
<gasps> 예쁘다.
이거 하객룩으로 입어도 괜찮겠다. 하객룩이잖아.
음.
축하해. 이런 느낌. 네. 너무 괜찮네. 어머, 너무 예쁘다.
얘도 하객룩.
이게 하객룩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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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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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뉴욕 가야 되겠어, 세희야.
뭘 또 뉴욕이야.
지금 내가 막 도쿄, 막 교토 느낌 낼 때가 아니고 난 그냥 도시 느낌 내야 돼.
이런 컬러가, 이런 오묘한 컬러가 찾기가 힘들어.
예뻐, 맞아. 단독으로 입고 그냥 자켓 안에다가 딱 입어도 예쁠 것 같지 않아?
그러네. 이렇게 해도 좀 괜찮네. 나 이거는 하나 할게.
아, 미안해. 내가 지금 수평을 못 맞춘 것 같아. 흥분했어. 미안합니다. 통장!
진짜 얼마를 쓴 거야?
아니, 왜냐면 자매님들이 하객룩 추천해달라고 해서 내가 딱 그 하객룩 그 종류로만 골랐어.
막판에. 맞아요? 마지막은 써미버터.
아니, 근데 아쉬운 게 아직 신상이 안 들어와서 다음 주부터 나온다는데.
그니까.
힐링이다, 힐링.
이번엔 나 좀 쇼핑해볼게.
어.
나 근데 요즘
헉, 어머, 잠깐만. 야, 그거 꺼내봐. 그거 뭐야? 너한테 크다.
나한테는 무조건 크지.
어떨까?
여기 약간 이제 스웨이드 자켓 같은 거.
그러니까 뭘 입어도 예쁘지, 이거는. 그냥 기본 밥 같은 존재로.
언니, 왜 이렇게 맑아졌어? 눈이?
아, 몰라. 힐링했어. 헉, 어머, 세희씨. 너 그거 위에다가 입어버려, 그냥. 너무 예쁘겠다.
예쁘겠다.
아, 어머, 얘 이거 뭐야?
예쁘다.
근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약간 교토 느낌으로. 그래서 아오이유 그거 막 룩북을 찾아봤는데 무조건 약간 빈티지한 거에다가 요런 발마칸 스타일의 긴 코트로 입더라고.
내가 입어볼게. 벗어봐. 진짜 커 보인다. 이게 딱 각진 거는 그래도 큰 맛이 예쁜데.
나 이뻤지 나는.
언니 예뻤어.
제 마음은 지금 교토예요. 지금 서울이 아니라요. 교토예요. 장갑을 보고 있는 세희씨.
근데 이 노랑의 연두가 너무 예쁘지 않아?
네가 딱 좋아하는 컬러네. 근데 나 요즘 이 컬러 나도 너무 시도하고 싶어. 그리고 나는 이 빈티지한 이 선물 같아 봐. 이 로고가 너무 예쁘지 않아?
이것만 하나 살게.
알았어.
응.
그래도 이번은 보자 우리.
나 좀 배고픈 것 같아.
배고파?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나 너무 배고파.
나도 너무 배고파.
가자.
저희는 엘릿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아무즈 표시를 주셨어요.
냄새가 너무 좋아.
뭐야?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응. 눈도 굴쳤고 되게 운치 있다, 세희씨.
우리 오늘 모든 게 완벽했어.
우리는 운이 좋아. 우리는 럭키야, 럭키.
언니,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어떡해, 어떡해.
너무 흥분된다.
마지막 디시 메로구이 리조또.
너무 맛있겠다.
그러면 저희는 행복한 시간 보낼게요. 바이.
카사디 패턴에서 아시죠? Pre-order로 레더가 나왔더라고. 세희씨, pre-order 일주일만 진행해서 끝났대.
나라를 잃었네.
그리고 내가 직원분이랑 얘기했는데 우리 자매님들이 우리 영상을 그렇게 보여주면서 우리 또 그렇게 하시더라고, 홍보를.
이 언니 좋아해.
감사해요.